육군 규정을 위반한 군기훈련으로 훈련병으로 숨지게 한 육군 십이 사단 신병교육대 소속 강모 중대장이 항소심에서 형량이 가중됐다. 지난해 유월 이십일일 오전 육군 십이 사단 훈련병 사망사건과 관련해 규정을 위반한 군기훈련 얼차려를 실시한 혐의로 강모 중대장 중위 강원 춘천지방법원에서 열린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를 마치고 법원을 나왔다. 서울고등법원은 학대치사 및 직권남용, 가혹행위 혐의로 기소된 강 중대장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오 년 여섯 개월을 선고했다. 함께 기소된 남모 부중대장에게는 원심과 같은 징역 삼 년 판결을 내렸다. 이들은 지난해 오월 이십삼일 오후 오 시 이십 분쯤 강원도 인제 십이 사단 신병교육대에서 훈련병 여섯 명에게 육군 규정을 위반한 군기훈련을 실시하고 이 과정에서 쓰러진 박모 훈련병에 대한 적절한 조처도 하지 않아 그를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. 강 중대장 등은 훈련병들에게 완전군장을 시킨 뒤 구보와 팔굽혀펴기를 명령하는 등 규정에 위반된 행위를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다. 이 과정에서 얼차려를 받던 박 훈련병이 쓰러졌고 치료를 위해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이틀 뒤 끝내 사망했다. 이들은 또 훈련병들의 신체 상태, 훈련을 실시할 장소의 온도 지수 역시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. 보급품을 모두 받지 못한 훈련병들에게 내무실 안 책 수십 권을 포함한 비정상적인 군장 결속을 지시한 것으로도 드러났다. 이에 일 심은 대법원 양형 기준에 따른 학대치사죄의 형량인 징역 삼십오 년 내에서 강 중대장 등에 대한 선고를 내린 바 있다. 그러나 항소심 재판부는 이들의 행위가 실체적 경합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.